경기 시작합니다. 오늘 준비된 첫 번째 매치 리브 샌드박스와 뉴 챌린지 일 세트 경기입니다. 내줬고 여기를 뚫고 나가는 게 지금 녹록지 않은 상황이에요.
어, 예.
이것까지 내주나요?
어, 근데 앙코르가
앙코르?
자, 일단 브라움이 앞에서
조금 허무, 허무하게 빠진 느낌이라서
앞라인 먼저 치면은 일루전 버틸 수 있나요?
자, 일루도 잡혔고요.
최후통성.
그리고 이어서 앞으로
죽었고 그 다음에 어?
어, 이거 근데 싸움이
파고들면서
아니 키리도 죽었고 아니 리브 샌드박스!
조금
미드 정글이 그대로 잡혔고요.
아 됐어요.
자, 그러면서 오히려 뉴 챌린지가 속도를 내기 시작하는데요.
아니 예, 뉴챌린지의 경기력이 너무 좋은데요?
영웅 갑자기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네. 반면 리브 샌드박스는 지금 운영의 방향성이!
자, 이것도
이게 유
오, 예,
위험한 시즌이에요.
유진
자, 일단 카밀은 잡아냈어요.
극장장 잠깐만. 와, 진짜 저거. 오,
오!
그런데 키리
죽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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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살아가야 돼요.
와!
아, 스푼!
스푼!
자, 그리고 제드가
그리고 제드 왔어요. 제드 와 있어요.
그래도 경직 마법부여가 있긴 한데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
제드. 오, 예, 오, 와! 안 됐어요.
어!
오히려 역습. 그런데 브라움도 왔습니다.
마무리를 욕심낼 때, 욕심낼
하지만
탈진
때.
그래도 아, 레빗 잡았어요.
아!
레빗 잡아냈어요.
잡아냈고요. 잡아냈고요. 그리고 브라움이 왔기 때문에 뇌진탕
잡아냈어요.
아, 거기다가 글로우도.
녹이기까지.
어우.
제드 살았어요.
음파 이걸 뒤로 갔나요?
아니 이거 들어가면 안 되죠.
이것도 위험한데요.
왜 들어가요? 왜, 왜, 왜?
이것도 많이 위험한데요. 그래도
어, 예.
어, 이거 한 대?
어, 아 이걸 어, 예.
어.
이걸 사네.
이거 하려고 들어갔다.
어.
이게 반전이 있네요.
보여주려고 들어갔다.
네.
그리고 오히려 웨클까지 잡아내면서
궁극기도 없었던 상태라 도발이 광역으로 들어가야만 괜찮았었던 상황 같은데?
도발.
일단 룰루가 빠르게 잡혔어요.
아,
룰루가 맡은 역할이 지원인데 저렇게 먼저 끊겨버리면은 조합의 힘이 그래도 만회한 건 맞는데 본인들이 앞서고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오.
어, 일단 응수를 한번.
이어지는 한타 앞쪽으로 잘 빠져나갔고요.
그리고 도발 앞라인 잡았고요.
근데 이거 용칠 건지 싸움일 건지 제대로 판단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왼쪽에서 왼쪽에서 들어온 것도 매서웠거든요.
유진 위험한데요.
그래서
유진
그러면 제드
유진
위험해요.
유진 잡히기 직전. 그런데 피오라가 잡혔고요.
그리고
밀고 나가는 뉴
여기서
어그로를 와 이거 왼
챌린지.
레빗도 위험하고,
왼쪽에서 카이사를 전자기탈 시키면서 오른쪽을 어 하나하나 정리하고 있는 오 그런데
자, 그런데 이것도 동률로 만들어주네요.
그래도 그래도 이전에 일루션이 제약골드 육백 원 가져가면서 사이드 쪽에 힘을 주면서 밀고 이 차 타워까지 들어가기보다는 상대 없는 쪽에 순간 합류하고
오? 어?
자, 그런데 먼저 피오라가 파고 들었고요.
나서 오 대 오, 오 대 사 한타를 노려야 될 것
제드!
그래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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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드 제드 죽었어요.
같은데, 근데 제드가 좀 허무하게,
제드 죽었어요.
제드가 그냥 허무하게 잡혔습니다. 그러면서 역습 되나요?
자 그리고 오
그리고 레빗도
어, 앙코르가 제대로 들어갔어요.
앙코르 잘 들어갔고요.
앙코르!
영웅 출현!
거기다 유진!
이거 빠져나가야 될 것 같은데 살 수 있나요? 자, 일단은
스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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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살기, 어, 스푼! 아, 떴어요! 스푼 떠서 도발!
스푼
스푼 죽었어요.
어!
잡혔어요. 리브 샌드박스.
와
오 대 오 한타를 할 수밖에 없고,
줄 생각 없어요. 피오라 일단 top에 있는데 시간을 좀 끌다가 눈치를 보는 중.
근데 리브, 리브 샌드박스는 안 주는 선에서 싸움을 한 게 아니라 이거 이기려고 싸움, 싸움을 거는데요?
들어갔어요. 자, 일단은 갈리오가 그냥 앞, 앞에서 먼저 잡히고 말았고, 그런데 제드 잡혔고
그렇죠.
근데 유진,
레빗은요
그리고 유진이 살아있어서 예 그리고 죽었다 살아나면서 다른 챔피언들이 리신이 뭐 할 수 있나요?
아직 유진 살아있어요. 아직 유진 살아있어요. 유진 살고 아직 키리가 키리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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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리신
앞쪽에서 계속 리브 샌드박스.
유, 유진 보다
와
그리고 따라 붙나요?
야.
애니웨이는요. 마지막 남은 애니웨이 빗나갔고요.
아, 오!
오
좋습니다만은 일단 뒤로 빠지고 있고요. 글로우 뒤쪽으로 한번 핑퐁.
응수 타이밍 좋았어요. 응수 타이밍 좋았고
자, 갈리오가
근데 갈리오 도발, 갈리오 갈리오는 안 죽어요.
갈리오는 지금 신이에요. 갈리오는 그렇죠. 와 이거 리브 샌드박스 말씀하신 대로 경기가 <laughs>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집중이
이십이 분 넥서스를 파괴시키면서 경기 마무리됩니다.
지지.
치즈! 리브 샌드박스가 일...
리브 샌드박스와 뉴챌린지의 일 매치, 리브 샌드박스가 먼저 세트승을 가져가면서 첫 매치승에 한 발 다가섭니다. 밴 픽에서는 여태 계속 밴됐던 글로우 선수 결과, 경기 결과 먼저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네, 경기 결과 살펴보면은 이 룰루의 아이템 트리를 보시면은 사실 좀 특이할 수 있어요.
<laughs>
네, 첫 아이템. 이 첫 아이템이 삼위일체거든요.
네.
네.
하지만 하이브리드를 섞어주면서 약간 초반에 힘을 주고 나중에는 결국 룰루의 본연의 그 모습을 지키겠다라는 게 재밌는 모습이 있었고 어, 결과창에서 정말 일루전 선수가 많은 킬을 기록하진 않았지만 받은 피해량만 놓고 보더라도 앞라인을 정말 단단하게 잘 만들어주는 모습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진 선수가 활약을 올려주면서 리브 샌드박스의 멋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유진 선수의 저 딜량을 보면은 확실하게 이제 원거리 딜러, 그리고 유진 선수의 가치는 사, 사실 이런 가치거든요. 좀 피지컬적으로 뛰어난, 어, 상대방보다 딜에서 확실히 앞서는 이런 모습이거든요.
그렇죠. 네. 네.
음.
그래서 좋은 모습 보여준 한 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팀 엔씨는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음.
초반 분위기 사실 너무 좋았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밴 픽 먼저 살펴보자면 밴 픽에서는 계속해서 밴이 됐던 글로우 선수의 피오라를 뉴챌린지가 풀어줬는데요. 자신감이었을까요?
어, 이거는 사실 자신감에서 온 밴 픽이었던 것 같고요. 픽에서도 보면은 리브 샌드박스, 뉴챌린지 두 팀 다 어, 평소에 자신들이 좋아하는,
음.
네.
평소에 자신들이 자신 있어하는 픽들을 많이 가져갔어요.
음.
이제 처음에 딱 보인 것처럼 룰루 딱 픽했을 때 사실 다른 팀이었으면은 어 이거 bottom에 쓰겠다, 서포터로 쓰겠다
음.
<laughs> 네.
이러는데 아, 여기에는 야미 선수가 있거든요. 그 전부터 이제 많이 자신감을 내비쳤던 야미 선수가 이제 룰루를 픽해준 모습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제 피오라를 가져가준 모습이고, 그리고 키리 선수의 리신, 예전부터 유명했거든요.
네.
네, 리신과 카이사까지 보여주면서 양팀 다 사실 어, 자신 있어하는 픽을 조합해준 느낌입니다.
그렇습니다. 밴 픽 단계에서 약간 구도를 설명해 드리자면은 리브 샌드박스는 세라핀이 있다 보니까 받는 한타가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한 번 버티는 전투를 하면 상당히 좋았단 말이죠. 근데 팀 엔씨 같은 경우에서는 이니시에이터로 불릴 만한 챔피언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많이 어려움을 좀 겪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인게임을 한번 살펴보자면 경기 초반에 첫 용에 이어서 전령 그리고 삼 킬까지 가져온 뉴챌린지가 이후 bottom 교전에서도 승리하면서 격차를 더 벌렸는데요. 피오지는 누가 차지했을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네, 일루전 선수의 갈리오입니다.
와.
네, 경기 시작합니다. 이공일 와일드리프트 챔피언스 코리아 그룹 스테이지 오 일차.
그 정직하게 밀고 들어가는 걸 못 막는 성장 격차가 종종 벌어지곤 하죠.
그렇습니다. 아래쪽 바위게에서 큰 싸움이 한번 벌어질 것 같은데 옐로우
어,
어,
카드 야미 괜찮나요?
어, 약간 예, 이거는
이거 근데
일단 빠져나가서 그런데 한 번 더
일단 맞고 쫓겨나고 화려한 등장
오, 화려한 등장, 화려한 등장까지, 화려한
물었어요.
굉장히 좋았거든요.
등장 너무
옐로우 카드.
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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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깔끔한데요. 어,
와, 빙자 끌었어요.
골카
하나 더
어, 세나, 와,
추가 추가
잡아냅니다. 이 킬을 만들어내서 리브 샌드박스.
리브 샌드박스 대량 득점입니다.
다들 네.
공감하실 것 같은데 이 분만 해도 게임 자주
어, 어,
점멸 없어요.
터집니다.
점멸 없어요.
갈고리 발사, 오,
음파 맞췄는데 이건 약간
한 번 더 들어가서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애매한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어?
잡고 데려가나요?
어?
방어막
살아가야 살아가야 되는데, 오,
와 글로우 살았어요!
이게 사네.
아, 예.
이거 글로우 선수가 사실 욕심을 좀 냈는데 전멸을 전멸의 보호막, 전멸의 보호막.
오히려 글로우가 위험한 거 아닌가요? 강신 쓰면서 그런데 올라프와 함께 세나까지 달려들어서 글로우를 오히려
방어막 있는데 어
아,
잡아냅니다.
이러면은 빨리 되갚아줘야죠.
맞습니다.
돈을 끊어내야 되는 시간 끌어봅니다.
곤을 어 운명?
글로우 선수가 방금 좀 노렸었던 플레이가 일단 이거 마무리.
음.
결국에 상대 제가
네.
아직까지는 봉합할 수 있는 정도.
아니 사실 많이 유리해요.
그러면 지금
그래도 봉합이 되어 있는
어?
이제는 일방적인 이득을 볼 거야.
아 근데 골카가 아니라서 골카가 아니라서
마무리가
어? 그래도
야맹의 그림자
마무리가
글로우 글로우 위치 좋거든요.
여기서 마무리를 어
자, 꽤나 오래, 그런데 오랫동안 좀 싸우긴
어 예.
거기다
했거든요.
근데 이거 피즈가 피즈 아 예 피즈가 뭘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면 이거 끝까지 싸웠을 때 좀 힘들어 보이거든요.
유진 유진 아 근데 유진 물렸는데요.
어?
자, 뒤쪽으로 잘 뛰었고
맞습니다.
괜찮나요?
유진 제어 동점 들어가고 유 그리고 유진 살아야 돼요.
피즈가 더 해야 되는데요. 피즈가 아 피즈가
유진은 살아야 돼요. 오.
아, 이 체력 없는 챔피언들 게임 연속 카이사를 플레이하고 있는 유진 선수 no death 플레이로 멋진 활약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 아래쪽에 곤 없어요.
일방적으로 와, 일방적으로 파고듭니다.
예 이게 전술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보여주고 싶었던 그 에이디 캐리의 능력 자체를 일, 이 세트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리브 샌드박스가 노려주고 있었죠.
이쿠
물론 와드에 걸렸지만
그렇습니다.
아 이거는
올라프 이거는 빠져야 되는데 옆구리에서 본 등장.
어 이거 라그나로크도 있거든요.
글쎄요. 이게 레빗이 시간을 앞라인에서 잘 끌었고 와
아...
아,
그리고 글로우
아우
레레도 아 잡았어요.
오예 네 잡긴 잡았지만 이긴다거든요.
혹시 살아가나 싶었거든요.
근데 지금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져 있고요.
네. 자, 드래곤 먹고 자, 일단 경직 잘 빠진 리신 그리고 발로 차고요.
아 거의
올라프 올라프 못 버틸 것 같은데요.
이게 결국에
아 이거 그리고 레넥톤이 완전 신인데요. 신 신 신.
네 앞에 녹일 수가 없어요.
와 강신!
다 빨아먹었어요 지금.
와
곤만 살아갑니다.
말 말
거기다가 지금 일루션 붙었어요.
아, 곤까지 끊어냈어요.
그대로
유종의 미를 거두는 리브 샌드박스입니다.
아
넥서스 파괴됩니다.
지지.
지지. 리브 샌드박스가 뉴 챌린지를
네, 리브 샌드박스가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붙이면서 시즌 첫 매치승을 만들어냈습니다. 먼저 지표를 통한 경기 결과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어, 확실히 리브 샌드박스가 초반부터 키리 선수가 top 쪽에 개입을 많이 해주면서 영영팔이라는 스코어를 기록해 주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글로우 선수가 엄청난 수혜를 입었습니다.
음.
상대 카밀과 비교했을 때 골드량이 말이 안 되죠.
와, 이게 오천 원 차이면은 한 일 코어가 넘는 차이거든요.
네.
그거 엄청난 차이를 보여줬고, 그리고 아, 이 유진 선수가 확실히 이 캐리 원딜을 잡았을 때 느낌이 확 다른 것 같아요.
그쵸. 어, 맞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카밀 피즈이기 때문에 나중에 사이드 운영이 상당히 좋았었는데 그거를 원천 봉쇄한 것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균일한 어, 딜 그래프를 보여주면서 완벽한 경기 운영을 보여줄 수 있었죠.
그렇습니다. 경기 결과 확인해 봤는데요. 엔트리 변경까지 감행한 뉴챌린지였잖아요. 라인전부터 좀 강하게 가져가겠다 이런 의지를 밴 픽에서부터 보여줬던 것 같아요.
음,
네, 그 가운 미드에서 이제 피즈를 픽해주면서 상대방 트페로 하여금 트페가 좀 돌아다니기 부담스럽게, 그리고 이제 여차하면은 잡아먹을 수 있게 준비한 픽이었고요. 그리고 bottom에서 룰루와 세나를 조합해줬어요. 정말 그냥 보기만 해도 되게 얄밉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쵸.
낄낄 웃는 그 느낌.
<laughs>
<laughs> 네, 그러면서 체력도 채우고
음.
네.
쉴드도 하고 그런 세나와 이제 룰루를 조합해주면서 얄밉지만 또 top에서는 올라프와 카밀, 이게 앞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생존성이 사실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걸 룰루와, 룰루와 세나로 이제 조합해주면서 생존성도 높인 모습이 보인 엔씨의 조합이었고요. 그리고 리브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카이사와 리신을 조합해주면서 사실 어, 또 좋아하는 픽 가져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음.
이제 결국에 트페와 레네까지 조합해주면서 이제 상체의 레넥톤, 트페, 리신으로 처음부터 이득을 보는 상체가 강한 조합을 가져갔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리브 샌드박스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갑자기 밴 픽에서 룰루 원딜 이런 거 나오면서 당황할 수 있었는데 핵심이 뭔지 팍 파악을 잘한 것 같아요.
음. 음.
카밀을 지속적으로 말려주면서 운영이 안 되다 보니까 오 대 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리브 샌드박스의 저 어, 트페, 카이사, 리신의 그 kiting이 잘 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세트에는 사실 전령이 나올 때까지 싸움이 크게 일어나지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경기가 시작하자마자 엄청나게 큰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이번 경기 피오지는 누가 차지했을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음, 레비 선수의 라칸.
오, 그죠?
네. 그래서 저희가 레비 선수와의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레비 선수 나와주세요. 와, 환영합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기분 좋게 승리를 가져가셨는데요. 승리 소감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티원전하고 글럭전 지면서 좀 마음고생이 많이 심했었는데 좀 이번 경기를 인해서 좀 위로받은 것 같아 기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정말 기분이 좋으실 것 같은데 오늘 어떤 피드백을 거쳐서 정말 좋은 경기력이 나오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음.
네, 맞아요.
생각하거든요. 어떤 피드백이 혹시 있으셨나요?
사실 저희가 이제 티원전하고 글럭전 지면서 가장 자신 있는 이제 초반 설계가 강한 픽으로 많이 준비를 했었는데 이제 그런 설계가 좀 무너지다 보니까 이제 선수들도 좀 많이 힘들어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저희 코치님하고 이제 단장님께서 어제 좀 저희를 좀 북돋아 주시고 좀 용기를 좀 많이 주신 것 같아서 그런 부분
음.
어.
이제 인게임적인 피드백보다 선수들 좀 마음이 그게 좀 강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네.
오늘 좀 그런 플레이가 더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렇게 힘든 순간이 있을 때는 누군가는 멘탈 코치를 해줘야 되고 잘 따라주는 선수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떤 선수가 가장 좀 주장의 말을 잘 따라주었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저희 팀에 이제 유진 선수라고 있거든요. 이제 막내인데 사실 제가 이제 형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번에 많이 좀 힘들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근데 이제 유진 선수가 이제 그, 그때 이제 좀 형을 정신을 차리게 하면서 좀 팀들 자기가 좀 도와주겠다.
예. 어.
팀들이 할 수 있는 걸 잘할 수 있게 자기가 조율자 역할을 해보겠다 해서 이번에 그런
어.
음.
역할을 맡겼는데 너무나 잘 수행해줘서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오히려 막내가 그런 역할을
와.
네.
해줬군요. 리브 샌드박스 레비 선수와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자, 이어진.